자, 안녕하세요. 대선 평청 푸른벚꽃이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일 아홉 시로 이 주년이 오늘이. <laughs> 벌써 일 년이라니 참 시간 빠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참으로 빠르고. <laughs> 예, 약간만 기다려주시오. 근데 지금 진짜로 시간이 빠르긴 하오이다. 어. 어디 보자. 자, <laughs> 오늘따라 방제가 길지요. 이 주년 기념방송, 방송에 찾아오신 분들 중 두 명을 추첨을 통해 뽑아서 장패를 드리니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아! 오늘 이 주년이요. 이 주년 방송이 오늘이. 오늘 방송 중에 두 명을 뽑아서 이 장패들을 드리니 이따 장패드 추첨할 때까지 많이 많이 기다려주세요. 자, 어디 보세요. 디코에도 방송 알림이 떴군요, 여러분들. <laughs> 오늘 아마 가장 이 방제가 긴 날일 것이오. 음, 내가 생각해도 제일 길어. 아! 어떻게 생겼냐? 이것과 관련해서는 이따가 이 보여드릴 터이니, 예, 이따 어떤 그림을 이, 이, 썼는지 보여드릴 것입니다. 많이 길강하네요. 나도 조금 길다 생각하고 있다. 나도 좀 급박하게 써갖고 저거를 이 방금 전까지 엄청나게 준비를 했소이다. <laughs> 방금 전까지도.
<laughs> 아니요, 이 주년 기념 방송은 빼요. 예. 아니, 다 왜 이래? 화면에 적힌 실수이다. 아. <laughs> 내가 접대, 이. 아, 오늘따라 또, 오늘도, 아, 오늘도, 이, 먹는 것 같아, 내가. 오늘 이 주년인데도 내가 왜, 왜 딜을 먹지? <laughs> 딜을, 저게 딜이 되는 것 같은데, 음. <laughs> 넘어가! 어, 길어도 상관없어. 아, 오늘도 천혜강이 또 받아가나? 근데? <laughs> 이따 추첨하는데 또 받아가면 레전드긴 해. 음, 뭔 소리요, 다들. 나는 그렇게까지 길, 길지 않소. 어, 그렇게까지 많지 않소. 그러, 만약 길었다면 군대도 못 가, 군, 사 급 받았겠지, 사 급. 저 삼 급 받았어요, 어. 저 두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왜 또 길어야? 길어. 아이고. 아, 오늘도 쿠사리 향연이로다. 아, 여러분들, 오늘 이 주년이에요. 왜 이래? 왜 이래? 다들 왜 이래? 시역 때, 어, 시역이지? 시역이 좀 안 좋아. 어. 나 이거 깜, 그, 현역 한정 그거 받을 때 골연골증이라 해야 되나? 그거 있다고 얘기했었어야 됐었는데 그때 깜빡했는데. 어쨌든. 자, 오늘은 제가 방송한 지 이 주년 되는 날이네. 오늘 재밌고 이 딜 없는 평안한 방송 가봅시다. 여러분들 어떻소? <laughs> 어떻소일까, 여러분들? 딜 없는 행복한 즐거운 이 주년 방송, 오케이? 어, 트위치, 아, <laughs> 사실상 본 적은 없긴 한데, 그러면. <laughs> 아니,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우리 방송에서. 자, 어쨌든 이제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할 거는 이 주년 기념 영상이요. 아니, 왜 빡딜이요, 그대. 아, 그러지 마시오. 작년도하고 마찬가지로 순서 동일하게 이 주년 기념 영상부터 보죠.
자, 일단은 접대 보니까 채팅창 크기를 좀, 채팅창 위치를 변경하겠소. 어, 좋소. 어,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영상 같은 경우에는 어, 잠만요. 영상은, 영상 보기 전에 유튜브에 게시를 해야 되는데 게시 좀 하고 바로 하겠습니다. 호호호호호호호. 게시하는 건 깜빡했군. 음. 소송이야. 잠시만 기다려주시오, 모두들. 어디 보세요. 영상, 영상, 영상. 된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이게 이렇게 되네. 아니, 기다려. 어, 이 정도는 된 것 같구만. 자, 다시 고고고. 음흠. 이 채팅창 겹치면은 얘기해 주시오. 채팅창이 겹치면 얘기를 해주시고. 자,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에, 시청자분들께서 만드신 클립과 제 기념 인사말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하나는 일 주년 때 건데, 이거 일 주년 때부터 지금 이 주년 때까지 있던 거를 보기 위해서 일 주년 걸 갖고 왔습니다. 어. 일 주년 때 걸 갖고 왔고, 여러분들이 그때 삼십칠 분 이상의 영상을 너무 길다, 아무리 이 일 주년 기념 영상이라도 너무 영상 길이가 길다 해서 제가 칠 분으로 줄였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의 의견 적극 반영했어, 내가 또. 자, 그러면 아니, 공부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한번 봅시다.
안녕하세요. 대에서 평청 푸른벚꽃이요. 지금까지의 영상들을 쭉 보면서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드네요.
이때 일 주년 기념이죠.
재밌기도 하고 즐겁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사건 사고가 참 많았는데도 이 일 년 동안, 한 해 동안 정말 좋은 추억들을 많이 쌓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과 이렇게 소통하면서 게임을 하는 것이 무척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일 주년이든 내년 이 주년이든 삼 주년이든 쭉 하고 싶을 정도로 전 참 좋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게 참 고맙고 항상 제 곁에 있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게 전 너무너무 좋아요.
어, 야, 부끄럽다. 어.
예, 앞으로도 예, 같이 즐겁게 게임 합시다, 우리. <laughs> 그래서 쭉 가는 겁니다. 쭉 <laughs> 계속. 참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열심히 방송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 고맙소이다. 끝내고 간다, 우리.
자, 이제부터가 되는 거죠. 이때 기억합니다. <laughs> 이때 최초죠?
오, 야, 이로치 아니냐, 이거?
이게 소드 하면서 최초로, 방송에서는 최초 이로치죠.
야, 이거 이로치잖아! 야, 이로치잖아! <laughs> 야! 어, 여긴 어디야?
아니, 약간 좀 뭐라 할까? 아, 부끄럽다 할까?
어허, 야!
뭔가 있어.
연세가 많긴, 야!
<laughs> 그래.
야, 올해 스무 살이야, 스물 살! 올해 스무 살이라고, 나! 나 스무 살이야!
누가 이백,
야, 스무 살이 많아, 그게 연세가, 야, 연세라는 말도 쓸 수가 없지! 야, 나 스무 살이라고!
누가 이천 살이라고 하곤 하죠? 저한테.
어서 왔어요. 나 이천이 년생이요.
<laughs> 아, 이거 참.
나 이, 야, 내가 스무 살인데 내가 이언님 아니라니까.
그래요, 저것도 있었어요. 아, <laughs>
나 그냥 푸른 벚꽃이라니까. 어, 어, 나 푸른 벚꽃이라고. 나 요 며칠 새 자꾸만 한 시청자로부터 푸른 아저씨, 푸른 아저씨 하는데, 어, 내 뒷목.
푸른 벚꽃이요. 언제나, <laughs> 언제나.
이것도 그 영전선이다. 어.
푸른 벚꽃.
예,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들, 지금, 아, 좋티, 좋티. 아까
아, 이때 좀 재밌었어. 아, 이때 좀 재밌었어.
뭐가 되는 거야? 아,
원심 분리김?
아, 좋티. 아까 날 두더지처럼 잤더니만, 응?
그래, 천혜가?
이딜 감히.
어!
빙글빙글 돌.
저래야지, 천혜가.
아까 날 두더지처럼 잡은 그 복수, 내 지금 해주지. <laughs>
딜딜이 따라 따라.
이건 뭘까?
아, 깜짝아.
나 좀 방금 목, 방금 웃음소리 좀 사악했다.
너,
아하하하.
너, 나네.
아, 저 그만 좀 와.
그게 나였고요.
어, 혼란하다, 혼란해.
벌써 왜 일스톡인 사람이.
야, 저거 참 대단.
야, 이거 너무 즐거운 게임이야. 나 너무 즐거워요. 나 너무
즐겁지, 저때.
아니.
야, 좋냐? 야, 좋냐? 야, 좋냐고? 야, 말해봐.
야, 너 왜 그래? 네.
아, 저 인성을 봅시다. 아, 저 인성.
와, 인성 봐봐. 이런 애, 이게 인성이라니까? 이게 인성 논란감이라니까?
그렇죠. 저게 인성입니다, 여러분들. 인성 논란 제입니다, 제.
나는 저의 그거를 풀어준 것 뿐이야.
<clears throat>
야, 이거 클립 따. 그러면 내가 월말에 얘 유튜브에 박제시킬 거야.
안에,
<laughs> 박제시켜줄게.
어, 저 안에 쌓여있는 거를 내가 푼 것 뿐이야.
이것도 박제요. <laughs>
뭐 나왔어요?
빵 필요 없어? 메론빵도 필요 없어?
과연
슈크림빵 I love you! 평소 슈크림빵만 먹고 싶어요.
아, 방송하면 아,
새콤한 초코우유도 같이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
악마요!
저도 정말 하얀
악마요! 아, 스피커 스피커 개좋아
어, 너무 좋아.
너무너무 맛있죠?
미친!
아,
아, 일부 들어들었소이다, 여러분들! 아, 저거 맞구만, 길에 저게 애교 맞구만.
아, 너무 재밌어.
이 반을, 반 정도 틀어드렸는데 원하시면 남은 반도.
역시 일 주년, 이 주년 클립이야.
아, 타임이 좀.
내가 부동은 아니길래 했는데 재밌다.
자, 이것도 굉장히 재밌죠? <laughs>
야,
어, 각인가?
어, 잠깐만!
오, 이게 뭐야.
아니, 양, 양쪽에 매달려가지고, 씨.
<laughs> 아니, 두 사람이 양쪽에서 볼따구를 때리고 있어.
방송에 안 나왔자 저 후에도
아, 방금 들었네, 진짜.
아니, 진짜 둘 다 진심으로 역작공하고 싶어.
헌터가 벽보의 진심 인형편은 계속 나왔소이다. <laughs>
어쩐지 내가 아직 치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애가 방을 돌더라.
난 두 사람이 뭐하나 했어.
아, 이거.
이번에 질 것 같으냐? 백도 나오겠어? 에이.
백도!
<laughs>
아, 저거 좀 그랬어, 저거.
미치겠네?
아, 이게 말이 씨가 된다고 여러분들 조심하시오, 제발.
와, 레전드다 진짜.
교훈을 주는 방송일세.
안녕하세요. 대한선 평창 푸른벚꽃이요. 자, 이렇게 이 주년 기념 영상을 보게 되었소이다. 작년도엔 너무 길다 하여 이렇게 재밌는 것들만 추려갖고 이렇게 짧게 만들어봤는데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재밌으셨나요? 저는 이렇게 클립들 하나하나 모아보고 또 방송 본들도 하나하나씩 보면서 이 정말 여러가지 일이 있었구나, 여러 게임을 했었구나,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구나, 이렇게 보면서 정말 기쁘고 재밌고 <laughs> 즐거웠습니다, 여러분들. 물론 기쁜 일 외에도 뭐 방송 사고 같은 일들도 있었긴 했지만 이 정말 저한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나라이 너무 재밌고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이 주년이 다 갔는데 <laughs> 여태까지 여러분들 이 봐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앞으로 삼 주년, 사 주년, 오 주년, 육 주년, 칠 주년 그 이상으로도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고 고맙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더 오래 많이 게임하고 많이 함께하고 많이 얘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시간이 오래 지나도 우리 함께 계속 함께 합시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저는 이 오늘 이 주년 기념 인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들 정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laughs> 이것이 바로 올해 이 주년 기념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가지 재밌는 일도 있고, 예, <laughs> 방송사고도 일어났지만 그래도 참 좋은, 예, 일 년이었습니다. <laughs> 약간 저거, 저거 영상 보니까 약간 울려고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아, 당연히 울진 않았지만 어쨌든 왜 웃지 마야. 아니, 그래. 예, 참 어쨌든 즐겁고 재밌고 기쁘고, 예, 너무 좋습니다. 이 방송을 못한 이 주간 너무너무 방송을 하고 싶은 게 진짜 전 방송인 체질인가 봐요, 여러분들. 예, 어쨌든 이 2주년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같이 합시다. <laughs>